Fingers down my spine. Girl, you look mighty fine. Won't you rub your fingers down my spine? Girl, you look mighty fine. Won't you rub your fingers down my spine? Girl, you look mighty fine. Won't you rub your
No, I'm not a writer.
Okay.
If I find my way home, yeah.
Get down.
안녕하세요. 네일 아티스트 이수진 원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아트는 질감을 많이 느낄 수 있는 질감 아트를 준비했고요. 저희가 이제 그림 그리고 드로잉하는 건 많이 했는데 이제 좀 다른 재미를 찾기 위해서 이렇게 만졌을 때 입체감 있는 질감 느낌, 그래서 질감 아트 준비해 봤어요. 자, 그럼 어떻게 하는지 함께 진행해 볼까요? 자, 그러면 저희 NCJ 베이스젤을 바르겠습니다. 저희는 따로 엣징 작업이라든가 primer, bonder 사용 안 해도 되고요. 바로 그냥 먼지나 이물질 털어주시고 가볍게 피니시 하신 다음에 이렇게 베이스젤을 발라주시고요. 꼼꼼하게 바르시면 30초 cure 들어갈게요. 네, 그리고 저희는 NCJ 블랙 칼라 C20번이고요. 이걸로 진행을 할게요. 이렇게 one coat 해주시면 돼요. 모두 아시겠지만 저희 NCJ 블랙 칼라는 이렇게 full coat뿐만 아니고 얇고 가는 라인에도 확실한 블랙 칼라를 나타내서 사용하기 편하고요. 그리고 30초 cure 할게요. 이렇게 블랙 컬러링을 one coat 하신 다음에요. 저는 two coat까지는 진행을 안 할게요. 왜냐면 보통 저희가 그냥 one coat 발색으로 할 때는 one coat, two coat 이렇게 젤 polish든 일반 polish든 진행하고 있는데요. 저는 뭐 디자인하거나 겹쳐지는 느낌일 때는 좀 어차피 위에서 다른 아트라든가 이렇게 겹쳐지는 컬러들이 존재해서 one coat 베이스로 사용하고 계속 디자인하는 걸 좋아하고요. 지금 이 질감 아트 같은 경우도 이렇게 약간 입체감 있게 좀 두께감이 우둘두둘 생길 거라서 제가 베이스는 one coat만 진행할게요. 그리고 이것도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재밌게 망사를 사용해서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랑 그냥 라이너를 사용해서 화이트로 선을 그을 수 있는 이런 방법이 두 가지가 있고요. 제가 오늘은 색다르게 망사를 이용하는 걸로 해서 해볼게요. 자, 이렇게 망사를 꼼꼼하게 감싸 주시고요. 이렇게 충분히 감싸신 여기다가 이렇게 화이트 젤을 팔레트나 이렇게 호일에다가 떨궈주세요.
이렇게 팔레트나 호일에 떨궈 주신 다음에 이 옆에 준비되어 있는 이 스폰지를 가지고 톡톡 두드려 주신 다음에 그냥 무작위로 넓은 면적을 두드려 주시면 돼요. 보통 이렇게 망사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의 그 질감이나 조직 느낌이 충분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덮으셔도 충분히 걷어냈을 때 느낌이 나고요. 이렇게 이 망사는 똑같이 손으로 잡고 30초 큐어 들어갈게요. 만약에 이렇게 내가 손으로 잡고 하는 큐어링 너무 불편한데 계속 이렇게 해야 되냐라고 말씀하시면 다른 방법도 있어요. 이렇게 망사를 사용하지 않고요. 그냥 화이트 컬러를 아까 one coat한 블랙 컬러에다가 이렇게 두드려서 뜨문뜨문 발라주시면 되는데, 망사를 이용했을 때는 넓은 면적을 다 두드려 주셔도 질감이 확실하게 살지만, 망사가 아닌 스폰지만 사용하실 때는 약간 더 한 절반 정도, 그 정도로 이렇게 한 세 군데 정도 톡톡 찍어서 블랙을 좀 더 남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라이너를 가지고 다시 그 질감의 선 느낌을 그려주시는 방법도 완성했을 때는 동일한 느낌을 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진행해서 바로 이렇게 망사를 걷어주시고요. 이렇게 지금 질감이 우들두들 만져지는 입체 느낌이 나고 있거든요. 여기다가 좀 심심하니까 화이트 블랙만 하긴 심심하니까 여기 저희 NCJ glitter G17번 요 컬러를 또 살짝 떨구어서 이렇게 좀 심심한 부분에 한 세네 군데 정도 조각을 메꿔주시면 돼요. 이렇게 세네 군데를 메꿔주시면 좀 이제 블랙 화이트만의 단순함에 약간 화려함을 줘서 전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똑같이 글리터 라인도 30초 큐어 들어갈게요. 자, 이렇게 30초 큐어를 했고요. 지금 이 질감아트에서는 top gel을 사용하지 않아요. 보면은 아마 top gel을 사용하게 되면 다시 이렇게 코팅막이 생겨서 맑게 평면이 되기 때문에 top gel을 사용하지 않았고요. 그래서 이렇게 평면 느낌, 제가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을 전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완성이 진행되었고요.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세 개가 같은 느낌이에요. 세 개가 같은 느낌인데 이렇게 두 개는 제가 요거는 지금 망사를 덮어가지고 질감 느낌을 살린 거라 전체적으로 화이트가 묻어 있음에도 질감 느낌의 라인들이 살아 있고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제가 드문드문 스폰지로 찍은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또 다른 방법의 라인 그리는 그렇게 진행을 해봤어요. 근데 두 가지는 제가 마감을 할 때 다른 느낌으로 안에는 했지만 겉에는 top gel을 발라서 이렇게 질감 느낌은 보이나 만졌을 때의 느낌은 없는 거고요. 그 가운데 중지 같은 경우는 제가 요것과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 망사를 씌웠어요. 그리고 여기는 top gel을 바르지 않아서 이렇게 입체감을 표현할 수 있어요.
이렇게 저희가 top gel을 바르지 않고도 디자인의 마무리를 하고 이렇게 아트를 완성 지을 수 있는 거는 저희 NCJ 젤 polish 젤이나 glitter 라인은 미경화 젤이 남지 않아요. 보통 미경화 젤이 남는 경우는 이렇게 끈끈이라든가 이런 거를 제거하기 위해 클렌저를 사용할 때 질감을 많이 이제 사라지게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묻어나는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확실히 줄어들게 되는데 이렇게 경우에는 그냥 미경화 남지 않고 이대로 top gel 없이 또 다른 방법의 아트를 이렇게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더 재미있게 하기 위해서는 추가적으로 데코레이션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도 보시면 제가 두 개는 그냥 문양만 냈고요. 하나는 그냥 포인트로 데코레이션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저희 사각형의 원석 느낌을 하니까 더 느낌이 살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사각형의 원석 느낌 데코를 하고요. 지금 제가 샘플에는 아까 보여드린 샘플은 사각으로 다른 또 입자가 있어서 재미가 없을 것 같으니까 지금 요거 하나는 이렇게 링 느낌으로 진행을 할게요. 이렇게 왜 파츠나 dangle 달 때 오는 링 느낌 있죠? 요거를 해가지고 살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푸딩 글루나 글루를 가지고 원하는 위치에 살짝 짜주세요. 그러고 나서 핀셋을 이용해서 아까 전에 골라놓았던 사각 이렇게 원석 느낌의 데코레이션을 그 자리에 놓아주시고요. 이렇게 링 느낌의 원하는 위치에 살려서 이렇게 새로운 모양으로 진행을 해보았어요. 그럼 저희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작품으로 찾아뵐게요. 자, 그러면 오늘도 즐거웠어요. 안녕.
If I find my way home, yeah.
Get down.